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토복령에 대해서 한 번 더 올리겠습니다. 아, 토복령은 아, 최고의 정력제인 동시에 암치료에도 아주 탁월합니다. 특히 식도암, 위암, 직장암, 아, 갖가지 암을 치료하는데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아, 간염, 담낭염, 아, 간담의 질병에도 아주 탁월합니다. 그리고 온갖 피부병에도 좋습니다. 특히 건선 환자가 많은데 이 시대에 아, 건선 치료에도 아주 좋다는 것을 아, 독일 학자들의 연구에서 아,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토복령은 강한 해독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장육부를 어, 청결하게 하고 어, 미세먼지로 인해 중금속이 우리 몸에 많이 들어오는데 어, 중금속을 해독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해독작용이 좋기 때문에 어, 많은 사람들이 이 차로나 꾸준히 달여 드셔도 좋습니다. 해독작용이 강할수록 병치료는 아주 좋으며 탁월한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해독작용이 뛰어난 약초일수록 좀 많이 써도 부작용이 전혀 없습니다. 관절염, 콩팥염, 어, 방광염, 소화불량, 장염, 임파선염, 뼈마디가 아픈데, 뼈마디가 아픈데 어, 대하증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토복령 서적에 보면은 어, 백 가지 독을 없애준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국에서 미세먼지가 많이 날라오는데 에, 미세먼지 안에는 어, 온갖 중금속이 많습니다. 그것을 해독하는데 꼭 이 토복령 차를 드시면 몸에서 깨끗이 정화됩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이 꼭 먹어야 할 차가 어, 토복령차입니다. 토복령차. 어, 시골에서 자란 분들은 아니, 많이 알 겁니다. 아, 망개나무라도 하고 청미래 넝쿨, 토복령, 아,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흔히 산에 보면은 어, 많이 있습니다. 이 시-, 지금쯤 가을에 올라가면 빨간 열매가 주룩주룩 많이 열려서 새들의 먹이로도 많이 따먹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쯤에서 제 전화번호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삼오일팔 이일구팔입니다. 공일공 삼오일팔 이일구팔입니다. 토복령이 필요한 분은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대단히 감사합니다.